어?
어, 수환이 애벌레 만져봐. 수환아, 애벌레.
응? 애벌레?
애벌레 여기 있잖아.
응. 그래?
빨리 만져본다며.
까가가, 까가가, 까가가.
빨리 만져봐. 안 만질 거야?
어.
왜?
나는.
수환 만진다 그래서 뚜껑 열어준 거잖아.
아빠 여기도.
여기도 있어?
응.
애벌레, 여기 애벌레 땅 파고 들어갔지? 잘라고? 이 애벌레는? 수환이랑 놀고 싶어서 나온 것 같은데? 그럼 인사해줘.
아빠.
애벌레 안녕해.
아빠, 여기 땅, 응?
어.
아니.
애벌레 안녕해줘. 응.
아빠, 이제 안에.
안녕 안 해?
코도 안에.
코자 안 해?
애벌, 그냥, 뭐야, 먹어.
애벌레 먹을 거야?
어.
애벌레 먹는다고?
어. 애벌 먹어.
애벌레가 먹는다고 아니면 애벌레를 먹는다고?
아니, 애벌 먹어. 진짜 애벌 먹어. 네. 응?
뚜껑 닫는다?
아니.
애벌레 안녕해. 그럼 애벌레 한번 만져줘.
아빠, 이장, 이게 뭐야?
응. 애벌레.
애벌레.
애벌레 안녕.
아빠.